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Q5 45 TFSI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1년식, 주행거리는 61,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탑 쪽에는 선루프랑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6.98로 90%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손잡이랑 끝쪽에는 PPF 시공되어 있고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2열 휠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 8.40으로 100% 남은 신품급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깔끔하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 2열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동일하게 PPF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이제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베이지 시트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 후측방 감지 센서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61,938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 핸들 열선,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운전자 보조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도 굉장히 잘 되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주행 모드, 오토 스탑 버튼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스타트 버튼, 전자식 parking, auto hold 버튼 있습니다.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고요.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도 에어컨 조절 가능하시고 열선 시트 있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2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후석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우디 Q5 45 TFSI 콰트로 스포트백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